유튜브 automotive driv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가장 기대되는 럭셔리 세단 중 하나인 2026 제네시스 G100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디자인과 혁신, 성능의 경계를 밀어붙이는 제네시스의 강력한 선언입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당신의 시선을 완전히 바꿔놓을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첫눈에 제네시스 G100은 미래지향적인 존재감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실루엣은 길고 매끄러우며 완벽하게 조각된 듯한 디자인입니다. G90에서 단순히 업그레이드된 수준이 아니라 프리미엄 디자인 언어 자체를 새롭게 정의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면 그릴은 크지만 우아하며 다이아몬드 mesh 패턴으로 보석처럼 반짝입니다. Dual stripe LED 헤드라이트는 펜더까지 이어지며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대칭성과 디테일의 미학을 보여줍니다. Roofline에서부터 미세한 크롬 포인트까지 모든 라인은 정밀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내에 step inside 들어서는 순간 진짜 혁신이 시작됩니다. 인테리어는 단순히 고급스러운 수준이 아니라 마치 미래의 성소처럼 느껴집니다. 분위기에 따라 변하는 ambient light, 운전석부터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panoramic interactive glass display, 그리고 단순히 편안한 좌석이 아니라 사용자를 기억하는 좌석이 있습니다. 생체 인식 기술을 통해 지문이나 얼굴을 스캔하면 좌석 위치, 온도 설정, 음악 취향까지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G100은 운전하는 차가 아니라 당신의 일부가 됩니다. 기술적인 측면도 제네시스는 전혀 아끼지 않았습니다. 2026 그램 100은 완전 전기차로 하이브리드 없이 오직 전기만을 사용합니다. 한 번 충전으로 약 720km 이상 주행할 수 있으며 테슬라, 메르세데스 EQS, 루시드 에어 등 최고급 전기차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Dual 모터 시스템으로 0에서 100km/h까지 3. 5초 이내에 도달하며 놀라운 점은 이 모든 속도가 거의 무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레벨 3 자율주행 기능을 갖추고 있어 고속도로에서는 손을 떼고도 운전이 가능합니다. AI는 운전 습관과 즐겨 찾는 경로, 교통 및 날씨 상황까지 학습하여 최적의 주행을 제안합니다. 이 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당신의 공동 운전자입니다. 주행 감각 또한 놓칠 수 없습니다. Adaptive 에어 서스펜션과 소음 제거 기술 덕분에 마치 구름 위를 달리는 듯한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조향감은 민첩하고 직관적이며 고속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은 에너지를 다시 저장하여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그리고 아직 알려지지 않은 숨겨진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G100은 제네시스 최초로 개인 맞춤형 향기 확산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엄선된 향기 라이브러리에서 선택하여 탑승 중 은은한 향기가 퍼져나옵니다. 여기에 오픈AI와 협력하여 개발된 고급 음성 비서 기능이 추가되어 단순한 명령을 넘어서 상황에 맞는 대응을 합니다. 예를 들어 피곤하다고 말하면 선루프를 열고 환기를 시키거나 실내 조명을 바꾸는 제안까지 해주는 스마트한 시스템입니다. 또 하나, silent opening 시스템도 주목할 만합니다. 차량에 가까이 다가가면 문이 자동으로 조용히 열립니다. 문을 열기 위해 힘을 들일 필요가 없고 문 여닫는 소음도 없습니다. 손에 짐이 있을 경우 AI가 이를 인식하여 트렁크를 자동으로 열어줍니다. 모든 것이 우아하고 매끄럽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에 중점을 둔 럭셔리 패키지도 제공합니다. 식물 기반 가죽, 재활용 목재 마감재, 친환경 생산 공정을 통해 친환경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잃지 않았습니다. 미래의 고급차는 바로 이런 방향을 지향해야 합니다. G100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과 경쟁하는 것을 넘어서 자동차의 기준을 새롭게 설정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더 나은 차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운전의 미래를 제시합니다. 고급스러움, 지능, 지속 가능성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시대. 2026 제네시스 G100은 그 꿈을 현실로 만듭니다. automotive driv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드라이브에서 또 만나요.